자, 파라다이스가 다시 이제 상승 국면에 접어들려고 시동을 거는 모습입니다. 우선 이제 단체 관광, 중국의 단체 관광의 최대 수혜자예요, 진짜. 그러니까 지금 복합 리조트, 뭐 카지노, 뭐 이런 게 얘들은 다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지금 어떻게든 이제 경기 부양책을 내려고 하고 있고, 원래 독보적으로 자기들이 지금까지 너무 잘 나가다 보니까 깡패짓을 했죠. 그러다가 좀 자기들도 침체오고 난리 나다 보니까 또 다른 나라에 러브콜을 외치는, 그래서 다른 좀 도와달라, 우리도 너한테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이제 다시 좀 바꿨어요, 방향성을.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우리나라에도 수혜가 되는 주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뭐 화장품 관련주는 금방 꺼져요. 그런데 진짜 돈을 버는 알짜 리조트와 카지노 사업을 하는 애들은 진짜 꾸준히 갑니다, 진짜. 그러면은 얘들이 펀더멘탈 상으로 보면은, 자, 옛날에 얘가 2만 원까지 갔었죠. 현재 이 차트가 최근 이제 21년부터 22년, 23년을 표기한 차트인데 이거 이상으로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얘는 남아있다는 거죠. 그리고 떨어져봤자 여기가 단기로 가장 강한 라인이기 때문에, 그리고 웬만한 현재 이 파라다이스가 유통 비율이 48%입니다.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주식이 여기 부분에 물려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여기 위에 옛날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혹은 여기 물려있던 사람들이 손절을 하지 않는 이상은 크게 떨어질 확률이 상당히 작다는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옛날에 여기 있을 때는 이 매물대가 이렇게 형성이 안 됐어요. 처음에. 여기는 이제 요게 다 밑에 있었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다가 이쪽으로 많이 옮겨간 뭐 그런 상황인데, 뭐 결국은 오르려면 올라요, 진짜. 또 이제 VIP 쪽, 중국의 VIP 쪽도 원래 일본의 VIP들이 좀 올렸다가 이제 잠시 좀 내려왔다가 또 꺼졌죠, 잠시. 특히 또 요때는 이제 뭐 테마도 안 돌고 잘 아직까지 수익이 이 영업 매출이 확연히 보이는 것도 없었고, 특히 또 중국이 또 지랄 난방 뭐 그런 식으로 하고 2차전지 쏠림 현상 뭐 이런 게 좀 심하다 보니까 이쪽이 테마가 안 돌았는데, 바로 테마 돌자마자 바로 점상 찍은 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파라다이스예요, 여러분들. 그 영종도의 인스파이어도 10월에 개장할 거고 1월에 카지노 개장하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바로 카지노로 달려갈 수 있는 놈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공항에서 가장 가까운 또 리조트가 있기 때문에 여행객 입장에서는 특히 돈 많은 사람들은 비싸도 거기 머무는 게 가장 편하죠. 중국 애들이 돈 많은 부호들은 편한 걸 추구하기 때문에 또 쇼핑하려면 또 면세도 가까워야 되고, 또 국경절 있잖아요. 또 이제 뭐 9월은 다 같지만은 8월에 대한 실적이 다 이제 쌓이고 쌓이고 쌓이겠죠. 8월 달에 뭐 이제 온라인 여행사 시트립이랑 협업해서 복합 리조트 관광 상품 출시하고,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발빠르게 엄청 하고 있고, 3분기부터가 이제 성수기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좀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어닝 서프라이즈 때려버리면은 바로 슈팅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되는데, 이번 연도를 보면은 영업이익이 거의 한 1,700, 한 1,800억 가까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상당히 지금 영업이익 대비했을 때 지금 구간도 너무나도 저평가됐기 때문에 더 크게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는 거예요. 작년에 흑자 전환 성공하고 이제 그나마 지금 파라다이스가 어떻게 보면 이 업종에서 제일 잘 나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신만 가지고 있으면은 기다리면 돼요. 근데 문제는 아직 여러분들이 확신이 없어요. 맨날 이럴 때보다 안 가고 있으면은 아 그냥 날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죠. 왜냐하면은 정보 부족이에요. 정보 부족. 확실한 정보랑 확실한 확신만 있으면은 정확한 목표까지 기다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좀 안 된다. 그래서 제가 그런 확신들, 그런 정보들을 공유를 해드리는 소통방도 함께 운영하고 있잖아요. 보시면은 제가 좀 웬만하면 제가 운영한 텔레그램도 그렇고 카톡방에도 시끄러운 게 좀 괜찮으신 분들은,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방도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소통방들을 어떻게 제가 운영하면서 여러분께 정보를 어떻게 공유하는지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오셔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삼목에스풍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제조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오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하나기술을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검색해서 누르면은 이제 리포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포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포트 나오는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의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같이 해보시고 예, 뭐 종목도 같이 제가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하면서 같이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다들 수익 실현 하셨는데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더보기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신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와 함께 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소통하는 소통방에 들어와 오고 싶은 카톡방 아예 그냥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링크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제 뭐 좀 차트로 기술적으로 볼게요. 항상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 언제냐면요, 단기 이평선들, 자 뭐죠? 5일선, 11선, 21선들 세 개가 한 군데 딱 모여있을 때, 이럴 때 급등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진짜 항상 여기가 단기 평선들이 항상 모여있는 곳이에요. 이 골 같은 경우가. 그러면 저점 잡고 그대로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다들 웬만하면 이평선 좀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61선 위에 차트가 있냐 없냐 이걸 좀 많이 주로 보시는데, 요거 전에 먼저 나오는 시그널이 뭐냐면은 단기 평선 5일선, 11선, 21선이 이렇게 가운데 교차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근데 하필 또 그게 차트가 저점인 것 같다. 좀 많이 내려간 상태에서 이런 게 만난다 이러면은 쏠 확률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이런 게 먼저 선행 시그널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같이 보시면 되는데, 파라다이스가 지금 한 번 더 모여 있어요. 지금 당장에. 지금이 어떻게 보면 구간이 아닐까. 당연히 확률적으로 높고 기술적으로도 그렇고 펀더멘탈적으로도 오를 수 있는 이유가 떨어질 확률보다 훨씬 더 많고 이유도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보도 더 많고. 그러니까 우리가 배제할 필요가 굳이 있냐는 거예요. 현재 파라다이스 이 17,000원 가격대는요, 옛날에 지금보다 실적 안 나올 때도 계속 이 정도는 갔다는 얘기예요. 2차전지 쏠림 현상이 얼마나 심했냐, 이게 지금 이 차트가 보여주죠. 그만큼 2차전지가 너무 쏠려버리면은 여러분들이 다른 테마로 돈을 벌기 정말 힘들어요. 이런 쏠림이 있는 이런 시기가 솔직히 좀 주식에서는 안 좋죠.
이런 것만 좀 잘 보면 되고, 제가 주기적으로 계속 소통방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좀 웬만하면은 이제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걸 추천드리고, 또 이제 뒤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소통방에서 또 한 번 더 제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간략하게 한 번만 더 설명을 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목표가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오셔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삼목에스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 제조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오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하나기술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검색해서 누르면은 이제 리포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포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포트 나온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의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같이 해보시고 예, 뭐 종목도 같이 제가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뭐 라이브 방송하면서 같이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다들 수익 실현 하셨는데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더보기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와 함께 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소통하는 소통방에 들어와 오고 싶은 카톡방 아예 그냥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링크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솔직히 저는 파라다이스 한 23,000원까지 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데 분명히 여기 가장 최고점 보통 18,000원만 뚫으면은, 근데 전고점이 이미 여기 18,000 중반이기 때문에 여길 뚫으면은 20,000원 선까지 분명히 터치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당연히 강한 저항 라인이 생길 거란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또 내려왔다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일단 매도를 하고 분명히 물량 소화하고 뭐 하고 뺀다, 전고점 터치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19,000 초반까지 혹은 18,000 중반까지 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위로 올릴 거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매수를 하시면은 뭐 좋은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간략하게 좀 현재 상황에서는 이렇게 흘러갈 거다라는 시나리오가 그려져 있고 이렇게 하신 게 맞는데, 문제는 이게 시장 상황이 항상 바뀌기 때문에 또 중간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제 제가 뭐 여러분이 요청하시면 영상도 올려드리고 할 테니까 주기적으로 또 정보도 계속 드리고 할 거니까 소통방에서 계속 내용을 주시하시고, 파라다이스만 보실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다른 종목도 보셔야 되잖아요. 아까도 제가 텔레그램 설명드렸다시피 다른 종목도 제가 괜찮은 종목 알려드리고 하니까 오셔서 돈 버는 기회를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나머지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